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트럼프 대통령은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한 공격을 재개하면서 일월에 후임자 발표를 꾀하고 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사업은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회사의 주가는 어떻게 이 저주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미국 정치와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소식을 이해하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미국 중앙은행, 즉 연방준비제도에 대한 압박을 높이고 있습니다. 최근 플로리다 팜비치에서 이스라엘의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와 함께 기자회견에 나선 자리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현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의 임기가 내년 오월 만료되기 전에 새 의장을 일월에 발표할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기자가 언제 새 연준 의장을 지명할 계획이냐는 질문을 던지자 침착한 어조로 일월쯤이 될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이미 여러 후보가 물망에 올라있는데 백악관 경제자문 케빈 해싯 그리고 연준 이사 출신 케빈 워시가 대표적으로 거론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 파월 의장의 금리 정책에 대해 불만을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드러낸 바 있습니다. 금리를 빠르게 내리지 않는다는 이유로 비판해왔고 자신이 원하는 경제 운영과 맞지 않는다는 점을 꾸준히 강조해왔습니다. 그런 만큼 파월 의장의 임기가 끝나기 전 자신의 정책 방향을 확실히 잡을 수 있는 새로운 인물을 앉히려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여기에 더해 트럼프 대통령은 워싱턴에 있는 연준 본부 개보수 공사에 대해 소송도 제기하겠다고 다시 한번 경고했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이미 지난 여름부터 언급돼 왔는데요. 그는 연준 건물 개보수 비용이 과도하다며 문제를 제기했고 이번 기자회견에서도 그 입장을 반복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트럼프 대통령 역시 백악관의 새로운 볼룸 공사를 진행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때문에 일부에서는 본인 공사 비용은 옹호하면서 연준 공사에는 제동을 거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기도 하지만 대통령 측은 세금이 불필요하게 사용되는 일을 막기 위한 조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단순히 공사비 논란이나 직책교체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미국이 어떤 통화정책을 펼칠지, 금리는 어떻게 움직일지와 직결된 민감한 사안입니다. 파월 의장 체제에서는 비교적 신중하고 균형적인 금리 운영이 이어졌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의장을 교체할 경우 더 공격적이거나 정치적 색채가 짙은 방향으로 경제정책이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현재 금융시장은 금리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고 기업 대출, 소비시장, 주식시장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만큼 일월에 발표될 차기 연준 의장 인선 결과는 글로벌 경제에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입니다. 앞으로 대통령이 누구를 선택할지, 그리고 그 인물이 연준 정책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지 국제 경제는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달러 가치, 인플레이션, 부동산 시장 투자 흐름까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지금 기술 업계의 중심에 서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이야기를 깊이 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최근 기술 대기업들의 주가 흐름을 보면 대부분 상승세지만 의외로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와 비교해 현재 가격이 더 낮은 위대한 칠 대 기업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기업 실적이 나빠서일까요? 정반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사업은 여전히 잘 돌아가고 있고 클라우드인 애저는 세 업체 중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애저의 클라우드 성장률은 지난해 십이월 분기 삼십일 퍼센트에서 올해 삼월 삼십사 퍼센트, 유월에는 삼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수준을 계속 유지했습니다. 그런데도 주가가 오르지 않는 이유, 바로 오픈아이얼과의 관계 때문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한때 이 관계는 에이아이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게 해줄 핵심 자산처럼 여겨졌지만 최근에는 오히려 투자 심리를 무겁게 만드는 짐처럼 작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픈아이얼이 미래에 성공할지 확신할 수 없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고 구글의 제미니가 빠르게 존재감을 키우면서 시장 분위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투자자들이 말하는 핵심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내년에 오픈아이얼과 엔비디아 중심의 에이아이 흐름이 다시 트렌드의 중심에 서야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도 의미 있는 반등을 할 수 있다. 오픈아이얼, 앤트로픽, 엑스에이아이가 엔비디아의 블랙웰 울트라 플랫폼 기반으로 개발 중인 차세대 모델들이 내년 상반기 출시될 예정인데 이 모델들이 구글 제미니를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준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오픈아이얼과 긴밀히 연결된 마이크로소프트는 더 큰 수요를 확보하고 클라우드 사용량도 늘어나며 자연스레 주가가 꿈틀거릴 수 있다는 기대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아이얼 지분 이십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점도 이런 전망에 힘을 실어줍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의 태도는 미지근합니다. 일부 헤지펀드들은 관심이 없다는 분위기를 보이고 있고 실제로 고객들에게 제공 중인 코파일럿 에이아이 역시 기대만큼 사용량이 빠르게 늘지 않아 실망감을 주고 있습니다. 능력은 뛰어나지만 사용자들이 아직 충분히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며 투자 심리가 더 나쁘기 어려울 정도로 다운돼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어둡기만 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일부 투자자들은 지금의 상황을 기회라고 해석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는 지금 다른 대형 기술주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며 특히 오피스 삼백육십오 가입자만 사억 사천오백만 명에 이르는 거대한 생태계는 쉽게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기반입니다. 엑셀과 워드를 사용해본 사람이라면 알 수 있죠. 익숙함이란 것은 바꾸기 매우 어렵다는 것을요. 대체 서비스로 전면 전환할 리스크를 감수할 기업은 많지 않을 겁니다. 결국 핵심은 에이아이 클라우드 수요가 다시 폭발할 순간을 기다릴 것인가, 그리고 오픈아이얼이 다음 라운드의 승자로 자리 잡을 수 있는가로 모아집니다. 만약 새로운 에이아이 모델들이 시장을 다시 놀라게 한다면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는 지금의 정체에서 벗어나 빠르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가 멈춰있는 이유와 앞으로의 전망을 차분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기술 경쟁의 향방, 그리고 에이아이 플랫폼의 승자가 누가 될지에 따라 마이크로소프트의 미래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